안녕하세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에 위치해 있는 정남향에 잘 지은 이 층형 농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도 깔끔하고 앞과 뒤로는 육 미터 도로가 들어섭니다. 주변에는 다른 이웃들도 있어서 외롭지도 않습니다. 전후로 오백칠십구 평방미터로 백칠십오 평, 농막은 삼십사 제곱평방미터로 열 평입니다. 또한 농막 앞으로 뒤로는 평상이 펼쳐져 있어서 별도의 데크도 필요 없습니다. 매매 가격은 일억 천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난방은 전기판넬이며 식수는 광역상수도입니다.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으로 주변에는 다른 농막들도 있습니다. 전망은 아주 시원시원하게 뻥 뚫려 있지요. 일 층과 이 층으로 분리되어 있으며 농막 자체로는 아주 잘 지은 농막입니다. 마당에 상수도도 빼놓았고 관상수도 심어 놓았으며 주차장도 잘 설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데크 필요 없게 평상도 잘 펼쳐 놓았지요. 어닝만 설치하면 될 듯 합니다. 새말아이씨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이 분 거리에는 면사무소, 마트, 은행, 초등학교, 중학교, 오일시장 등도 있으며 작은 도서관도 있습니다. 우선 마트가 가까워서 좋아요. 실내입니다. 그대로 풍광을 즐길 수 있도록 거실의 창도 큼지막하게 잘 빼놓았습니다. 거실에서 바로 평상으로 나갈 수도 있지요. 또한 사방으로 창문을 달아 놓아서 바람도 시원시원하게 잘 들어옵니다. 농막은 아주 밝고 환합니다. 이 층 난간도 잘 설치되어 있으며 계단도 편하게 설비되어 있습니다. 계단 난간도 잘 설치해 놓았지요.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방에는 일 구짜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으며 쓰시기 편하도록 싱크대도 잘 해 놓으셨습니다. 화장실, 화장실에는 물을 따뜻한 물을 쓸 수 있도록 온수기도 설치해 놓고 선반도 만들어 놓았지요. 전으로 오백칠십구 평방미터로 백칠십오 평입니다. 건평은 삼십삼 제곱평방미터로 십 평이지요. 매매 가격은 일억 천입니다. 이 층의 계단도 안전하게 설비해 놓고 전체적으로 이 층은 재미있게 설비해 놓으셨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듯해요. 방과 방으로 분리되어 있지요. 이 층의 수면방입니다. 수면방에도 창문을 설치해 놓아서 답답함을 풀어놓았습니다. 난간도 안전하게 설치되어 있고 등도 예쁜 걸 달아놓았어요. 본 농막에서 이 분 거리에는 맑고 깨끗한 주천강 상류천도 있어서 낚시도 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백 분 거리, 이 차선에서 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농막입니다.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